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건강한 하루를 보내고 계신가요? 아침 식사로 계란을 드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간편하고 영양도 풍부하지요. 하지만 계란과 함께 먹는 음식에 따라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오늘은 계란과 함께 먹으면 안 되는 다섯 가지 음식 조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조합들은 콜레스테롤을 높이고 염증을 유발하며 심장 건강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아침 식사를 어떻게 바꿔야 심장을 보호하고 에너지를 유지할 수 있는지 알게 되실 겁니다. 문제는 계란 자체가 아니라 무엇과 함께 먹느냐에 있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계란과 베이컨입니다. 한국에서도 호텔 조식이나 브런치 카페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조합이지요. 서양식 아침으로 인기가 많습니다. 하지만 어르신들에게는 가장 위험한 조합 중 하나입니다. 계란은 건강한 지방과 단백질을 제공합니다. 반면 베이컨은 나트륨, 방부제, 포화지방이 매우 높습니다. 이것들이 계란의 건강 효과를 완전히 상쇄시킵니다. 베이컨과 계란을 함께 먹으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베이컨의 높은 나트륨과 질산염이 혈압을 올립니다. 동맥이 경직되기 시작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좁아진 혈관을 통해 혈액을 밀어내느라 심장이 더 열심히 일하게 됩니다. 어르신들에게는 단순한 피로가 아닙니다. 만성 고혈압, 불규칙한 심박동, 심지어 심부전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더 심각한 것은 베이컨을 고온에서 조리할 때 생기는 물질입니다. 니트로사민이라는 화합물이 발생합니다. 이것이 염증과 산화 스트레스를 유발합니다. 계란의 콜레스테롤과 만나면 해로운 엘디엘 입자가 더 많이 만들어집니다. 의사들은 이를 아침 폭탄이라고 부릅니다. 겉보기엔 무해해 보이지만 한 입 한 입이 심혈관계를 조용히 손상시킵니다. 실제 사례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칠십사 세 김철수 씨의 이야기입니다. 김 씨는 매일 아침 계란 두 개와 베이컨 세 줄, 그리고 블랙커피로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저탄수화물 식단이라고 생각했지요. 정기 검진에서 동맥 경직 초기 증상이 발견되었습니다. 의사가 식단을 물었을 때 김 씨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클래식한 아침 식사가 주범이었던 겁니다. 베이컨을 아보카도와 구운 채소로 바꾸었습니다. 몇 달 만에 혈압이 떨어졌습니다. 무엇을 먹느냐가 아니라 무엇을 함께 먹느냐가 중요합니다. 소금, 질산염, 콜레스테롤이 함께 들어오면 염증이 생깁니다.
혈관이 시간보다 빠르게 늙어갑니다. 베이컨의 고소한 맛이 그리우시다면 다른 대안이 있습니다. 터키 슬라이스나 올리브 오일에 볶은 버섯을 드셔보세요. 맛은 비슷하지만 동맥에 나트륨과 독소를 쌓지 않습니다. 기억하세요. 심장 건강은 아침에 무엇을 먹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짠 조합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것이 편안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의 몸은 아침 식사가 끝난 뒤에도 오랫동안 대가를 치릅니다. 두 번째는 계란과 가공 치즈입니다. 가장 흔한 아침 조합 중 하나입니다. 스크램블 에그에 녹인 치즈, 치즈를 가득 넣은 오믈렛, 치즈 슬라이스가 들어간 샌드위치. 보기에는 풍성하고 만족스러워 보입니다. 하지만 치즈, 특히 가공 치즈가 계란의 콜레스테롤을 만나면 완벽한 폭풍이 됩니다. 가공 치즈에는 무엇이 들어있을까요? 포화지방, 방부제, 과도한 나트륨이 가득합니다. 계란 노른자는 건강한 지방과 필수 영양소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가공 치즈에 농축되고 짜고 인공적인 지방이 더해지면 신체의 지질 균형이 무너집니다. 나쁜 콜레스테롤인 엘디엘은 올라갑니다. 좋은 콜레스테롤인 에이치디엘은 내려갑니다. 동맥을 청소하고 혈관을 유연하게 유지하는 에이치디엘이 줄어드는 겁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이 불균형은 아침 식사를 천천히 움직이는 위협으로 바꿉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모르는 사실이 있습니다. 가공 치즈와 계란을 함께 가열하면 화학 반응이 일어납니다. 지방 분자가 분해되기 어려워집니다. 소화되어 배출되는 대신 혈류에 남아 있습니다. 혈액이 걸쭉해지고 플라크 형성 위험이 증가합니다. 오믈렛에 들어간 작은 양의 가공 치즈조차도 동맥을 덜 탄력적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심장이 혈액을 펌프질하기 위해 더 열심히 일해야 합니다. 칠십이 세 박영애 씨의 사례입니다. 박 씨는 끈적한 계란 치즈 샌드위치로 아침을 시작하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하루를 위한 힘과 에너지를 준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의사는 매년 콜레스테롤 수치가 올라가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활동적인 생활 방식에도 불구하고 말입니다. 가공 치즈 대신 신선한 채소와 약간의 페타 치즈로 바꾸었습니다. 수치가 개선되었습니다. 소화도 좋아졌습니다. 음식이 나를 얼마나 무겁게 만들었는지 바꾸고 나서야 알았어요. 박 씨의 말입니다. 차이는 출처에 있습니다.
페타나 염소 치즈 같은 천연 치즈는 적당량 사용하면 칼슘과 건강한 지방을 제공합니다. 포장된 슬라이스나 스프레드에서 발견되는 인공 첨가물이 없습니다. 하지만 가공 치즈를 매일 계란과 함께 먹으면 몸에 영향을 주는 것이 아닙니다. 염증을 먹이고 있는 것입니다. 심장 전문가들은 이 조합을 지방 함정이라고 부릅니다. 편안한 맛을 주지만 하루하루 심혈관 건강을 천천히 빼앗아갑니다. 동맥이 이미 더 민감하고 덜 유연한 어르신들에게는 영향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 곱절로 커집니다. 계란과 함께 치즈의 크리미한 질감을 좋아하신다면 더 가벼운 천연 치즈를 적은 양으로 선택하세요. 시금치, 토마토, 피망을 추가해 균형을 맞추세요. 입맛은 여전히 만족스러울 것입니다. 심장도 고마워할 것입니다. 세 번째는 계란과 설탕입니다. 무해해 보일 수 있습니다. 프렌치 토스트 한 접시, 케이크 한 조각 또는 시럽을 곁들인 달콤한 아침. 하지만 계란과 설탕을 섞는 것은 어르신들에게 가장 기만적인 위험 중 하나입니다. 이 조합은 일시적으로 혈당 수치를 올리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심장, 간, 췌장을 조용히 긴장시키는 대사 폭풍을 만듭니다. 몸속에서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설탕이 계란의 단백질 및 지방과 함께 혈류로 들어갑니다. 신체는 상충되는 기능에 직면합니다. 설탕은 빠른 소화와 인슐린 분비를 요구합니다. 단백질과 지방은 흡수를 늦춥니다. 이 충돌로 혈당이 급등했다가 에너지가 폭락합니다. 염증과 인슐린 저항성이 생깁니다. 시간이 지나면 체중 증가, 만성 피로, 심지어 심장 질환에 기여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위험은 커집니다. 신진대사가 자연스럽게 느려지기 때문입니다. 세포가 인슐린에 덜 민감해집니다. 설탕이 혈액에 더 오래 머뭅니다. 혈관 벽을 손상시키고 동맥 플라크 발달을 촉진합니다. 팬케이크의 시럽, 페이스트리 또는 단 커피처럼 계란을 단 음식과 함께 먹으면 이 효과가 극적으로 증폭됩니다. 단맛이 신체 시스템에 가해지는 무거운 부하를 가립니다. 내부에서는 췌장이 혈당을 조절하기 위해 초과 근무를 합니다. 간은 결합된 지방과 포도당을 처리하기 위해 고군분투합니다. 이 끊임없는 줄다리기는 식후 피로로 이어집니다. 머릿속이 안개처럼 흐려집니다. 아침 계란과 함께 단 것을 먹고 싶으시다면 더 나은 선택이 있습니다.
가공 설탕을 베리나 사과 같은 과일의 천연 단맛으로 대체하세요. 섬유질이 당 흡수를 늦춰 신체가 균형을 유지하도록 돕습니다. 여전히 만족스러운 식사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시스템에 충격을 주지 않으면서 말입니다. 따라야 할 최선의 규칙은 간단합니다. 계란을 깨끗한 에너지원으로 단독으로 드세요. 그렇게 함으로써 신진대사, 동맥, 그리고 앞으로 수년간의 활력을 보호하게 됩니다. 네 번째는 계란과 두유입니다. 많은 건강의식이 있는 어르신들이 일반 우유에서 두유로 전환합니다. 심장의 똑똑한 선택이라고 믿으면서 말입니다. 두유가 장점이 있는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계란과 짝을 이루면 실제로 득보다 실이 더 클 수 있습니다. 콩 단백질과 계란 단백질을 함께 섭취하면 장에서 소화와 흡수를 놓고 경쟁합니다. 몸속에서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계란은 황 함유 아미노산이 풍부합니다. 조직을 구축하고 복구하는 데 필수. 반면 두유에는 트립신 억제제가 들어있습니다. 단백질을 소화하는 데 사용하는 효소를 차단하는 천연 화합물입니다. 둘을 동시에 먹으면 두유의 트립신 억제제가 계란 단백질을 분해하는 데 필요한 효소를 부분적으로 비활성화시킵니다. 결과적으로 영양소를 덜 흡수합니다. 신체는 식사를 처리하기 위해 더 열심히 일해야 합니다. 어르신들에게는 이 비효율이 조용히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허약함, 근육량 손실, 심지어 소화 불편함으로 이어집니다. 고단백 아침이어야 하는데도 팽만감, 무기력함, 피곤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더 나쁜 것은 소화되지 않은 단백질이 장에서 발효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심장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염증을 촉진합니다. 의사들은 심장 질환이 있는 노인들이 정기적으로 두유와 함께 계란을 섭취하면 단백질 합성이 낮아지고 질병이나 수술 후 회복이 느려지는 징후를 보인다고 관찰했습니다. 몸이 영양소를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이 조합은 면역 체계를 약화시키고 제지방 근육을 유지하는 능력을 낮출 수 있습니다. 둘 다 잘 늙어가는 데 중요합니다. 심장 영양 전문가들은 동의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영양소 섭취만큼이나 영양소 흡수가 중요해진다고 말입니다.
가장 건강한 음식도 잘못 조합하면 가치를 잃거나 해로워질 수 있습니다. 계란은 어르신들에게 최고의 완전 단백질 공급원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두유와 섞으면 그 이점이 사라집니다. 목표가 강하고 활기차고 건강하게 지내는 것이라면 계란이 스스로 빛나게 하세요. 대신 채소, 아보카도 또는 통곡물과 짝을 이루세요. 신체가 더 많은 영양소를 흡수할 것입니다. 심장이 덜 일할 것입니다. 식사가 마침내 약속하는 에너지를 전달할 것입니다. 다섯 번째는 계란과 바나나입니다. 언뜻 보면 계란과 바나나는 완벽한 아침 듀오처럼 보입니다. 간단하고 가볍고 영양소가 가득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빠른 팬케이크나 스무디를 위해 함께 섞기도 합니다. 균형 잡힌 식사를 만든다고 생각하면서 말입니다. 하지만 어르신들에게 이 조합은 놀랍도록 해로울 수 있습니다. 함께 소화되면 계란과 바나나가 장에서 발효됩니다. 가스, 팽만감, 그리고 경우에 따라 소화와 순환을 방해하는 독소를 생성합니다. 무대 뒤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보겠습니다. 계란은 단백질과 황이 풍부합니다. 바나나는 천연당과 전분이 풍부합니다. 이 두 가지 유형의 음식이 소화관에서 섞이면 다른 속도로 움직입니다. 단백질은 소화하는 데 시간이 더 오래 걸립니다. 설탕은 빠르게 움직입니다. 이 불일치로 인해 계란이 완전히 분해되기 전에 바나나가 발효됩니다. 결과는 장에 가스, 산도, 원치 않는 박테리아가 축적됩니다. 소화가 자연스럽게 나이와 함께 느려지는 어르신들에게는 이 과정이 훨씬 더 문제가 됩니다. 바나나는 단독으로 먹거나 빠르게 소화되는 음식과 함께 먹을 때 훌륭한 과일입니다. 귀리, 요구르트 또는 견과류처럼 말입니다. 반면에 계란은 꾸준한 소화를 지원하는 채소나 통곡물과 가장 잘 어울립니다. 이렇게 하면 각 음식이 신체에 대항하는 대신 조화롭게 작용합니다. 건강하다는 것은 단순히 영양가 있는 음식을 먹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올바른 조합으로 먹는 것을 의미합니다. 접시에서는 무해해 보이는 것이 몸 안에서 실제 스트레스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핵심은 음식이 들어간 후 어떻게 상호작용하는지 이해하는 것입니다. 계란과 바나나 같은 조합을 피함으로써 소화를 개선하고 심장을 보호하며 하루 종일 더 가벼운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건강은 무엇을 먹느냐에 관한 것만이 아닙니다.
음식 조합을 현명하게 선택하는 것은 무기력함을 느끼는 것과 팔십 대 이후에도 강하게 느끼는 것 사이의 차이를 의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며 한 가지 분명해진 것이 있습니다. 계란 자체는 문제가 아닙니다. 자연이 제공하는 가장 완전하고 영양가 있는 음식 중 하나입니다. 진짜 위험은 무엇과 함께 먹느냐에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각 조합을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베이컨, 가공 치즈, 설탕, 두유, 그리고 바나나. 이것들은 신체가 쉽게 처리할 수 없는 내부 갈등을 만듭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말입니다. 평범해 보이는 아침 식사가 당신도 모르게 심장, 소화, 에너지를 조용히 방해할 수 있습니다. 목표는 음식을 두려워하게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의 선택이 얼마나 강력한지 인식하게 하는 것입니다. 신체에 대항하는 대신 신체와 함께 작동하는 조합을 선택하면 모든 것이 개선됩니다. 심장이 더 쉽게 뜁니다. 에너지가 더 오래 지속됩니다. 소화가 더 차분해집니다. 더 맑은 정신으로 깨어납니다. 더 깊이 잠을 잡니다. 더 많은 균형과 힘으로 하루를 보냅니다. 다음에 계란을 준비할 때 채소, 아보카도 또는 통곡물과 결합하세요. 동맥을 깨끗하게 유지하고 에너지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식사를 위해서입니다. 짠 고기, 가공 지방, 그리고 건강한 식사를 위험으로 바꾸는 단 반찬을 건너뛰세요. 오늘 만드는 작은 변화가 당신의 인생에 수년을, 좋은 세월을 더할 수 있습니다. 심장, 몸, 그리고 마음은 모두 연결되어 있습니다. 하나가 번성하면 다른 것들도 따라옵니다. 똑똑하게 먹고 음식을 현명하게 조합하고 식사를 약으로 대하는 것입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즐겁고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공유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